두근두근 TV 속으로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도 시청자가 KBS의 제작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함께 하실 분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창업을 준비 중인 자립준비 청년 한요한이라고 합니다.
네, 한요한 씨 반갑습니다. 어떤 제작 현장을 다녀오셨는지 궁금한데요. 직접 소개해 주시죠.
저는 KBS 웹 예능 리무진 서비스 제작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평소 노래 듣는 것을 좋아해서 가수 이무진 씨의 팬입니다. 멋진 게스트와 MC 이무진 씨의 라이브를 온전히 들을 수 있는 오감만족 음악 토크 프로그램입니다.
네. 리무진 서비스는 유튜브 KBS K-팝 채널과 또 수요일 밤에 방송되는 스튜디오 K를 통해서 시청할 수가 있는데요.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리무진 서비스에 탑승하는 날 KBS 아트홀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학창 시절 때부터 이무진님의 이제 명곡들을 들으며 마음의 위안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런 이무진님께서 오늘 진행하시는 리무진 서비스가 녹화하는 날이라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시죠. 녹화장에서는 감미로운 피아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무대 리허설 중이었어요. 마치 아늑한 공연장에 온 기분이 들었습니다. 매회 새로운 초대 손님이 등장해 고품격 라이브를 선사하고 있는 리무진 서비스. 과연 이번 게스트는 누구일지 기대됐습니다. 녹화를 준비 중인 담당 PD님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리포터 한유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무진 서비스의 메인 PD 윤화정입니다.
리무진 서비스만의 특별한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오늘 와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세트도 그렇고 굉장히 단촐하거든요. 아티스트랑 이무진 씨의 대화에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그들이 하고 싶은 대화와 음악 서비스에만 집중을 할 수 있는 게 저희만의 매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리무진 서비스에서 가장 기억에 남으셨던 게스트분이 계실까요?
크리스토퍼 씨가 왔을 때가 기억에 많이 남는데, 사실 저희가 처음으로 한국을 베이스로 두지 않은 아티스트가 왔었어요. 그래서 일단 새롭게 보는 재미도 있었고, 그 이무진 씨와의 듀엣이 역대급 듀엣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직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한번 꼭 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상의 라이브로 최고의 만족을 드리는 리무진 서비스. 오늘은 크리스토퍼와 탐사하셨습니다.
덴마크 출신 싱어송라이터인 크리스토퍼의 출연은 화제였습니다.
Places I run into you now, and after all these phases I've been going This is the worst time. Why you gotta look so good? Making it worse, making it hurt, making me realize it could have been us, it could have been love, it could have been easy, but we
귀가 호강하는 것 같은 듀엣이 정말 최고였는데요. 이무진 MC와 크리스토퍼의 호흡도 굉장했어요.
making it worse, making it hurt, making me realize.
어느새 본격적인 녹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초대 손님은 바로 아일릿 멤버인 민주 씨였는데요. 출연한 아티스트의 긴장을 풀어주는 토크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또 듣자 하니 도라에몽 흉내를 잘 내신다고 들었어요.
네.
그 전에 물어봅시다.
네. 네.
어쩌다 도라에몽 흉내를 잘 내게 된 거예요?
제가 막 당황하거나 이러면 소리를 지르는데 그 소리를 지르는데
아, 네? <laughs> 어떻게 지르는데요? 당황스러우면 아!
<laughs> 근데 애들이 그 소리를 듣고 도라에몽 같다고 해서가지고 그거 영감 받고 이제 연습을 했어요.
네. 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clears throat>
녹화 전날에도 리무진 서비스를 챙겨보고 왔다는 아일릿 민주 씨, 출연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아일릿입니다.
오늘 이제 리무진 서비스 게스트로 처음 출연해 주셨는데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유명한 프로그램에 나올 수 있게 되어서 진짜 영광이었고 엄청 떨었는데 옆에서 되게 긴장도 많이 풀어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했습니다.
리무진 서비스만의 특별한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뭔가 활동을 하면서 못 보여드렸던 그런 매력들이나 보컬들이 있었는데 리무진 서비스에 나오게 되어서 그런 부분들을 보여줄 수 있고 뭔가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어서 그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리무진 서비스는 가수들에게 가장 나오고 싶은 프로그램, 팬들에게는 소장하고 싶은 프로그램이 되기 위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보아님의 곡인 베러. 되게 거리가 있어 보이긴 하네요. 뭐 처음 뵙긴 했지만.
녹화가 이어지면서 독특한 음색을 가진 민주 씨의 노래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I've been chilling for a minute, I see people switching up and trying to dim my light. That's that a question why I'm running round, running up and down, doing fine. Can nobody tell me how to do it all? I'm gonna love me loud. Became happy now, I'm a nice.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와 무대 조명도 인상적이었어요.
With the dust from my paradigm. See, all you gotta do
진짜 리무진 서비스는 실력이 대단한 분들만 나오시더라고요.
is ask and the loving in you, the love is in you.
네, 아무나 못 나가는 것 같습니다. 녹화를 마친 후 이무진 MC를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청자 리포터 한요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이무진입니다.
진행을 하시면서 이제 다양한 게스트분들이랑 대화랑 듀엣 하시면서 합을 맞추셨는데 특별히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제가 가수로서 어느 프로그램에 게스트로 출연했을 때 가장 호스트한테 원하는 점이 무엇이냐를 물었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답변은 저를 편하게 해주는 호스트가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서 게스트분께도 최대한 편안함을 좀 선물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네요.
네, 리무진 서비스를 진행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으신 게스트분이 계실까요?
기억에 남는 게스트를 여쭤보시면 제가 처음으로 맞이했던 게스트인 민니 씨 잊을 수가 없죠. 아무래도 저의 MC 데뷔를 함께 하신 분이니까 늘 민니 씨한테 좀 감사한 마음인 것 같아요.
첫 게스트 민니 씨를 시작으로 매주 개성 있는 게스트들과 MC 이무진 씨가 함께 프로그램을 빛내고 있습니다.
And everybody's talking now, I can't be your love, but I wanna be your love, wanna be your love for real. And everybody's talking now, I can't be your love, but I wanna be your love, wanna be your love for real.
실력파 보컬들의 매력과 특별한 선곡으로 힐링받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리무진 서비스의 멋진 무대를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지루하지 않게 다양한 서비스로 오실 테니까 저희 리무진 서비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그리고 많은 피드백으로 저희에게 많은 정보와 소스들을 흘려주시면 저희가 잘 참고해서 더 건강하고 <laughs> 좋은 컨텐츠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프로그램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더더욱 이제 프로 MC로서 활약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무진 서비스, 리무진 서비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리무진 서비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평소에 좋아하던 이무진 씨와 대화도 나눠보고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요. 다녀온 소감 부탁드립니다.
평소 좋아하는 뮤지션 분들의 라이브를 들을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리무진 서비스는 유튜브에서 송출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K-팝 팬들이 시청하고 있는데요. 제작진은 더 나아가 세계적인 팝 가수들이 라이브를 선사하는 음악 프로그램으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저도 세계로 뻗어나가는 리무진 서비스의 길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도 덕분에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와 함께하는 코너 두근두근 TV속으로 프로그램 홈페이지와 KBS 시청자 상담실을 통해 신청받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